안녕하세요, 야곰입니다. 이번에는 Xcode의 Interface Builder를 사용하는 팁과 그리고 유의해야 될 점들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Xcode에서 Single View Application template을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면 이렇게 main.storyboard 그리고 view controller가 하나씩 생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Interface Builder는 스토리보드나 xib 파일 같은 인터페이스 파일들을 열고 편집할 수 있는 그런 tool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Xcode에 그 기능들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Xcode 에디터 화면에서 이 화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코드의 양을 줄이고 Interface Builder 파일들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쉽게 화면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어, 일단은 뭐 main.storyboard에 view controller scene이라고 하는 것이 올라와 있는데 현재 이 view controller 소스 파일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처음부터 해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 view controller를 선택해서 삭제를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view controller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view controller라고 해서 UI view controller를 상속받는 클래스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요. 네, 여기 스토리보드에 와서 이제 이 my view controller와 연결될 view controller 클래스의 instance, 그것을 한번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클래스를 my view controller라고 지정을 해줘야지 여기 스토리보드에 올라온 instance와 연결이 됩니다. 이 클래스의 소스 파일에 적용된 그 소스들이 모두 이제 이 instance로 연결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스토리보드와 어, 코드를 어, 매칭을 시켜 놓았으면은 여기서 이제 Interface Builder에서 사용할 뭐 액션이라든지 아울렛들을 우리가 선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Interface Builder에서 어떤 객체와 이 코드의 어떤 property와 연결을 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ib, ib outlet이라고 표현을 해주고요. 거기다가 아, 자, 레이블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레이블을 이제 Interface Builder에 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 실제 레이블과 레이블의 객체와 연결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레이블을 하나 올려주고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오른쪽에 Connection Inspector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보면은 요 My View Controller에 아울렛을 지정해 놓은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view라는 것이 이미 연결이 되어 있고요. Sub label이라고 어, 하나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sub label이 우리가 아울렛으로 지정해 놓은 이 친구인데요. 만약에 없애준다면 여기 view controller의 아울렛 목록에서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아울렛 하나 만들어 두고요. 이 view controller에서 어, sub label을 어떤 녀석이 연결이 될 것인가 라고 이렇게 우리가 끌어다가 주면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Interface Builder의 Connection Inspector를 사용해서 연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또 액션 또 우리가 연결해 줄 수 있죠. 액션은 method와 연결을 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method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ib 액션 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액션 객체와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여기 view controller를 선택을 해주고 여기에 보게 되면은 액션이 하나 생겼죠. 네, 여기에서 이렇게 끌어서 이 버튼과 연결해주면 이 버튼에서 어떤 액션과 연결을 해줄 것이냐 나오죠. 그래서 우린 통상 버튼은 touch up inside를 해주게 되면 액션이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액션도 연결이 되어 있고 레이블이랑 어, 아울렛도 연결이 됐습니다. 요 코드 편집기에서 보면 요 동글뱅이가 차 있는 것이 보이죠. 만약에 아울렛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요게 빈 동그라미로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눌러주면 어떤 객체와 연결이 됐는지 확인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Connection Inspector를 사용해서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럼 연결되어 있던 것들을 지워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연결했던 액션과 액션과 아울렛을 모두 연결 해제하게 되니까 여기 동그라미가 비어 있죠. 자, 두 번째 방법으로는요. 어, 컨트롤 클릭을 우리가 view controller에서 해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아울렛과 액션들이 inspector에서 보이던 것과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도 똑같은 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아까 연결하던 것과 똑같이 연결이 되어 있죠. 마지막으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연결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적절한 요소로 이렇게 아울렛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방금 이 레이블 같은 경우는 view controller에서부터 출발해서 어, 레이블로 향했지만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대로 갑니다. 그 이유는 이 property로서 그래서 outlet이 연결되는 것은 주체가 view controller이지만 요 반대로 어, 액션이 전달되는 것은 버튼에서 발생된 액션을 어, view controller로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버튼에서부터 주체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버튼에서 어, 요 view controller로 이 touch up inside 어, 액션을 보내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주체가 누가 될 것인가를 잘 생각해 보면 요 컨트롤 연결을 어, 더 쉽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한 경우도 있고요. 만약에 우리가 코드를 미리 작성해 놓기가 너무 귀찮다 하는 경우에는 Assistant Editor라는 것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Xcode 상단에 보면은 Assistant Editor 네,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면 오른쪽에 Assistant Editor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같은 파일을 읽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My View Controller로 연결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코드와 Interface Builder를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레이블을 컨트롤 클릭 그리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울렛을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울렛, 이렇게 connection outlet으로 지정을 해주고 connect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코드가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 버튼도 이렇게 코드 영역으로 이동하게 되면 아울렛을 연결을 해줄 수도 있고요. 음, 뭐 이런 식으로 아울렛을 연결해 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액션을 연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method 이름을 지정을 해주고요. 어, 들어올 파라메터 타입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벤트가 발생이 됐을 때 이 method가 호출이 될 건지도 지정해 줄 수 있죠. 그래서 connect 하게 되면 똑같이 코드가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어, 우리 Assistant Editor를 보는 단축키는 Command Option Return 키예요. 네, 그리고 닫는 키는 Command Retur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Command Option Return 하게 되면 아까처럼 Assistant Editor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위에 이렇게 아이콘 눌렀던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편리하게 우리가 코드를 연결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이 코드가 만약에 어, 이 Interface Builder와 연결된 이후에 삭제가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 이 버튼에 우리가 연결되어 있던 method, 아까 기억하시나요? 여기 touch up button 투라는 요 method가 만약에 사라지게 되면 여기 interface builder에서는 없어지지 않아요. 이 method가 지금 연결되어 있던 것이 해지가 되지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실행을 하고 버튼을 touch up inside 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method를 이 코드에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crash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코드를 연결한 이후에 삭제를 하게 되면 꼭 여기에서 삭제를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crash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동적으로 어, 실행이 된 이후에 method를 찾기 때문에 crash를 내게 됩니다. 이 점은 정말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interface builder를 사용해서 우리 코드와 연결하는 간단한 팁과 그리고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팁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 이 interface builder를 활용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 이 주의할 점은 꼭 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연결한 이후에 코드가 변경이 되면 interface builder에서도 꼭 수정을 해줘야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는 crash를 계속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